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 Let me hold your hand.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. Take me away.
낚시하러 왔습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데 파도가 좀 높거든요? 조심조심 안전하게 해볼게요. 자, 이제 낚시해도 돼요? <laughs> 그러면 첫 번째 캐스팅! 노. 첫 번째 캐스팅 할 때는 늘 설렙니다. 아, 날씨 좋다. 파도만 좀 덜 치면 좋겠는데. 그래도 여기는 파도가 안 올라와요. 파도 방향이 지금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옆으로 스쳐가는 것 같아요. 하늘도 예쁘고 바다도 예쁘고 기분이 좋군요. 파도가 이렇게 밀려와서 일로 쭉 가. 낚시하기가 힘드네. 우후. 뭘 잡았고? 잡았다요. 에헤이. 으쌰. 어? 코드인데? 짠! 오늘 첫 고기는 호주 능성어입니다. 이것 봐요. 얘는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있더라고요. 이렇게 있어요. <laughs> 이야. <laughs> 아, 귀여워. 멍청하게 생겼지만 귀여운 호주 능성어였습니다. 헤헤헤. 잘 가라. 안녕.
날씨가 왜 이래요? 비 올 것 같니? 곤란한데 오늘은 비가 오면?
오늘 낚시 어렵습니다.
어려워요. 엄청 어렵습니다. 아, 아, 오늘 낚시 어렵습니다. 요런, 요런 파, 요런 바다에서도 낚시를 해봐야 또 낚시가 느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캐스팅. 밑밥을 퍼부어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잡았다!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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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 헤헤헤, 잡았다! 어. 두근했어? 두근두근해? 짜잔! 오늘 첫 번째 벵에돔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잡아냈습니다. 아이, 뿌듯하다. 일단은, 일단은 킵. 음. 아, 한 마리라도 잡아서 다행이다. 아이고, 오늘 포인트 공략이 쉽지가 않습니다. 파도가 계속 이렇게 찌를 몰고 가서 채비 운용이 쉽지가 않아요. 오, 엄청 큰 거 옵니다. 이렇게 큰 파도가 올 때는 이렇게 낚싯대를 좀 이렇게 들어줘서 조류에 너무 휩쓸려서 이렇게 막 돌지 않도록 해주고 있습니다. 잡았다. 얘 좀 사이즈가 되는데? 우와, 가져가면 했는데? 안 되나? 앞으로 온다, 앞으로. 에이, 똑같네. 비슷하네. 히히히. 어, 파도 와요, 파도 와요. 헤헤헤, 그래도 잡았다. 또 잡았다. 뒤로 와, 뒤로 와요. 헤헤. 짠! 벵에돔 두 마리째. <laughs> 얘네들 사이즈는 이래도 순간적인 힘이 엄청 세가지고 재밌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랬던 거야. 아, 그랬던 거였어.
내가 늘 노리던 데가 조류 때문에 그냥 지나가서 되게 멘붕이야.
<laughs> 이게 같은 바다라도 달라. 날씨랑 상황에 따라서 또 다른 방식으로 공략을 해야 합니다. 이런 게 찌낚시의 매력 아니겠습니까? 상황에 따라 다르게 공략해야 된다는 거지요. 한 마리만 주세요. 주세요. 나와주세요. 나와라! 밑걸림이었어요. 잠깐만요. 입질이 없으니까 졸립다. 전유동 해볼까, 나도?
어?
전유동?
어.
더블 제로 전유동을 바꿨습니다. 너무 입질이 없어가지고요. 음, 음, 음? 그리고 교통사고 났네.
왜 그러라.
전유동으로 한 마리 잡기, 오늘의 미션. 제가 아직 전유동은 잘 할 줄 몰라가지고. 잡았다. 우와! 못 잡았어. 어, 잡았네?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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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우와, 우와. 잡았다! 잡았다, 잡았다! 이야! 잡았다, 잡았다!
얘 뭐야? 깜식이! 왜 깜식이가? Thank you! Two zero 첫 고기가 깜식이라니 세상에. 짜잔! 여러분, 제 더블 제로 첫 물고기가 <laughs> 깜식이, 아니, 황주 깜정입니다. <laughs> 우와, 얘 손맛 끝내줍니다. 잘가라 깜식이! 더블 제로 전유동으로 물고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세상에 이렇게 기쁠 때가. 아, 전유동 별거 없구만. 잡았다! 뭐 이렇게 스무스하게 올라오는 것인가? 다른 물고기였어. 어? 우와! 줄전갱이! 오늘 뭐 다양하게 잘 잡네요. 꽥꽥거리죠? 세상에. 어머. 짠! <laughs> 두 번째 전유동 물고기는 줄무늬 전갱입니다. 어머. <laughs> 얘 꽥꽥거려요. <laughs> 꽥꽥. 꽥꽥. 잘 가라! 아하하하. 안녕! 감을 좀 잡았어. 벵에돔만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세상에. 벵에돔 다 자러 갔나봐요. 더블 제로로 벵에돔 잡기 미션! 오늘은 낚시 실패! <laughs> 도대체 오늘 벵에돔들은 어디로 가버린 걸까요? 세상에. 음. 오늘 조류도 너무 어렵고 오늘 낚시가 좀 어려웠어요. 다음 주에는 엄청 큰 거 한번 잡아봅시다. 음. 화이팅! 맨날 화이팅이래. <laughs> 오, 발자국 소리 듣더니 놀랬나봐요. 엄청 쌩쌩하게 살아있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삼자 세 마리. 얘네는 놔줄게요. 알겠어. 보내줄게. 젊어서 싱싱하구만. 잘 가라. 잘 가라. 아따고. 잘 가라. <laughs> 안녕.